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남구 송도동에 위치한 2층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상대 정화구역이며 주변에는 단독주택과 빌라가 밀집되어 있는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합니다. 포항시 남구 송도동 6m 그리고 6m 도로 각지의 2층 상가주택입니다. 1층은 점포 2개 75.8제곱미터 23평으로 임대 중이라서 촬영을 하지 못했으며 2층 주택 75.8제곱미터 23평은 현재 공실입니다. 송도 해수욕장과는 300m, 송림시장 부근으로 생활 편의성이 좋으며 송림초등학교와 송도중학교가 근접합니다. 일정 부분은 수리가 되어 있어 도배 정도로 바로 거주 가능한 수준의 방 2개와 거실, 주방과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의 특성상 주택의 방향은 거실 창 기준 서향입니다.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으며 취사와 난방은 도시가스를 이용하고 수압도 정상입니다. 2025년 동빈대교가 개통하면 송도동의 기존 낙후된 주거 환경에서 도시재생과 더해서 새로운 주거지역으로 각광받을 것입니다. 1층에서 2층 그리고 옥상으로 바로 계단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누수는 없지만 옥상 방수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방수 작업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